이란의수도 테란. 이슬람 정권이 율법에 따라 통치하는 이란에선 히잡 착용 의무가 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테란의 한 전통 시장을 찾았습니다. 거리에선 히잡을 착용한 여성을 쉽게 볼수 있었는데 지난해부터 변화의 움직임도 있다고 합니다. 테란의 전통 시장 타주시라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히잡을 두르지 않은 많은 여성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방 외교관에 따르면이란 여성의 약 20%는 히잡을 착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So now, uh, pressing, resist, 변화의 계기가 된 것은 히잡 의문사 사건 지난해 9월 22살 쿠르드계 여성 마흐사 아미니가 히잡을 제대로 쓰지 않았다는 이유로 경찰에 체포됐고 경찰 조사 과정에서 나흘 만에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미니의 의문사를 기점으로 여성의 자유와 기본권을 보장하라는 이른바 히잡 시위가 전국적으로 발생한 겁니다. 약 1년이 지난 지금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한 히잡 불복종 운동은 거리 또는 일상에서 진행 중입니다. 서핑을 가르치는 여성 파르나 씨, 정부의 통제를 항상 의식하고 있습니다. I'm scared that I can't surf anymore. I get sometimes I get stressed or. 격렬한 스포츠를 하는 중에도 히잡을 착용해야 하는 이란 여성들. 심지어 해외 출국 시에는 남성 보호자가 동의해야 하는 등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There are women uh, in any kind of s p o r t or work that they are fighting and they are uh, trying to do their best. 히잡 시위 이후 젊은이들의 생각은 어떻게 변했을까? 현지 전현스트의 소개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 젊은 분들이 많이 내요. <laughs> 시위 후 1년이 지났지만, 이들은 여전히 당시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국의 무력 진압 과정에서 시위 참가자 500명 이상이 사망했지만, 계속되는 공포와 불안에 지쳐 이제는 거의 자포자기하는 심정이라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각박한 정치적 현실에 경제 사정도 녹록치 않습니다. 고물가의 청년 실업률도 최악인 상황. 히잡 의문사로 대표되는이란 정부의 인권 탄압을 이유로 서방 국가들이 제재 조치를 단행하면서이란 경제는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의문사 사건 이후 8개월째 히잡을 쓰지 않으며 정부의 억압에 저항하는 칼리나 씨 일상 속 폭력을 증언했습니다. 칼리나 씨는 오래전부터 가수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이란 여성들은 공공장소에서 노래를 부르거나 음악을 연주하는 것이 제한됩니다. 거리에서 자유와 평화를 마음껏 노래할 수 있게 되는 것. 그 것이 칼리나 시의 작은 소망입니다. 히잡 의문사 1년 여전히 차 별과 폭력 이, 지 배하 는 일상 에서 벗어나 여성 으로서, 한 명의 인간으로서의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그녀들은 간절히 외치고 있습니다.